에스페로 미니카입니다.
에스페로, 미래를 향하는 첨단의 기능으로 에스페로. 오늘 그가 성공 비즈니스를 향해 달린다. 에스페로.
이게 에스페로 경찰차 버전인데 여기 위에 보면 램프도 있었는데 지금은 없고, 음, 미니카가 나온 지 한 삼십오 년쯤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. 에스페로가 한 구십 년대? 팔십 년대 후반부터 나왔으니까. 음, 이거를 도색도 새로 하고 복원을 해볼 겁니다. 여기 보이나? 폴리스 이거 적혀있는 거. 램프 박혀있던 흔적 보이죠? 음, 아세톤. 이렇게 해서 이제 도색이 다 벗겨질 때까지 기다리면 되거든요. 도색 벗기는 거 뿌리는 거 있긴 한데 그거 하려면 또 바깥에서 해야 되고, 아세톤으로 하면은 집안에서도 냄새도 안 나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. 막 페인트가 다 막 일어나고 있는 게 보이죠? 이러고 한 한두 시간 냅둬야 돼. 음.
이야, 보여줘 이거. <laughs> 어. 앞에는 완전히 벗겨졌죠? 이런 부분은 좀 더 하긴 해야 되는데, 뭐 안에는 뭐 안 보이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고, 음, 자 이제 뒤에 해야죠. 뒤에 여기 보면은 문, 문짝 있죠. 문짝 문짝 계속 계속 담가놔. 이게 막 신너 막, 막 그런 거 뿌리는 거 있잖아. 그런 거 없어도 아세톤으로 하면 돼. 어. 깨끗하게 벗겨졌죠? 어. 으이씨. 자, 여기 보면은 이게 살짝 좀 튀어나왔죠? 이게 만들 때 아무래도 옛날이다 보니까 좀 뭐 이런 거, 이런 거는 뭐 대충 넘어간 것 같은데, 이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, 여기가 라이트 이렇게 딱 있고 이 부분이 튀어나왔거든요. 금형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보여줘, 튀어나온 거. 이걸 좀 평평하게 어, 이걸로 갈아내면은 어, 갈아질 것 같거든.
갈아지자. 음. 갈아졌죠? 음. 타미야 퍼티. 이거 집에서 쓰던 건데 라고 하지. 이거를 오 대 오 비율로 딱 섞어가지고 여기 구멍 막아줄 거거든요. 음, 구멍이 작아서 많이 필요 없어. 이것만 막으면 되니까 이거 한 반, 이거 한 반? 음, 이렇게 섞어주면은, 자, 다 섞였죠? 음, 이거를 이제 떼가지고 여기 막고 여기 막고. 이제 이 정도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, 근데 음. 구멍이 작아가지고 뒤쪽 보면 이렇게 나오죠. 뒤에도 눌러주고 이렇게 막아주면 되거든요. 한쪽도.
이렇게 하고 내일 마르면 여기 사 퍼센트 갈아내면 되거든요. 이걸 이제 말려야 됩니다. 이거를. 자, 이게 다 말랐습니다. 예. 딱딱해졌거든요. 이게 어제 쓰고 남은 거. 진짜 양 작게 썼는데도 이만큼이 남았어. 자, 이제 이거 여기를 이제 사포로 어, 이렇게 갈아내면 되거든요. 음. 음. 뒤쪽에도 살짝만, 어, 이거를 살짝 묻혀가지고 깨끗해지나? 깨끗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내 차 실내 닦는 그거거든요. 깨끗해지는 것 같아. 음.
도색을 해서 왔습니다. 도색을 제가 안하고 이거 업체에 맡겼거든요. 실내 도색하면서. 어. 뭐 이 정도면 뭐 잘 나왔네. 어. 근데 여기는 사포질을 좀 덜 했나? 어. 살짝 보이네. 반대쪽은 안 보이는데. 어, 근데 뭐 이 정도는 뭐 멀리서 보면 안 보이니까. 음. 무네하고. 근데 깔끔하게 다 나왔네. 어. 이거 앞에 라이트하고 보면 휠에 좀 크롬이, 크롬 부분 좀 까졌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크롬 페인트 마카. 어. 이거 사난 지 좀 오래된 건데 나올라나? 어. 이걸로 좀 칠해줘야겠어. 어. 됐네. 어. 어, 됐다. 오. 좀 밑에가 좀 뜯겨 있거든. 어, 검은색으로 칠해서. 오. 오. 됐어? 음. 타이어가 찢어졌습니다. 음.
다행히 크기 똑같은 타이어가 있어가지고 어, 바퀴 이거 들어가려나? 크기는 똑같거든요. 아우씨. 어, 괜찮네. 어, 살짝 살짝 틈이 좀 있긴 한데 어, 뭐 상관없다 이 정도. 녹슨 나사. 어, 소점이 어, 이거랑 똑같나? 이거 하면 되겠네. 이거 깨끗하죠? 음. 자, 이 앞에 범퍼를 만들어야 되는데 뒤에도 음, 이거 범퍼를 어떻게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프라모델 조립 테두리로 만들까 생각하다가 해봤거든요. 해봤는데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그냥 없는 게 낫더라고. 그래서 다른 방법 찾아보다가 이 테이프로 어 그냥 붙여주려고. 전기 테이프인데 이거 여기 이렇게 붙이면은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붙여봐야겠어요. 두께를 위해서 한 번 더 이걸로 어 이걸로 이제 붙여, 붙이는 거지. 어, 조금 얇아 보이긴 한데 <laughs> 어. 두께감이 있어가 이게 딱, 딱 맞아야 되는데 이게 얇으니까 테이프라서. 더 붙여볼까?
A few moments later.
여러 겹으로 해서 붙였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덜하네. 어, 뒤에 앞에.
자, 복원 완료했습니다. 예. 이 눈이, 에스페로 눈이 참 이쁘지. 이게 눈이 그 벡터맨에 나오는 그거 닮았어. <laughs> 어, 문도 열리고 트렁크도 음, 앞에는 안 열리고 어, 뒤에만 열립니다. 뭐 에스페로 말고도 다른 올드한 미니카가 몇 개 있는데 다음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예.
이 쾌적함은 어디에서 오는가? 승차감의 차이인가? 공간의 여유인가?